경남 곳곳에 강풍을 동반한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함안의 수박 재배단지에서는 돌풍에 비닐하우스 수십여 동이 파손되는 피해를 입었습니다. 프로축구 경남FC 구단의 전 대표가 외국인 선수의 연봉 일부를 빼돌린 혐의로 검찰에 구속됐습니다. 파문이 경상남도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진주 유등축제가 오늘 개막했습니다. 표절 논란으로 갈등을 빚었던 진주시와 서울시는 상생협약을 맺었습니다. 경상남도가 150개 학교에 대한 급식감사 의사를 밝힌 데 대해 경남교육청이 중복감사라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경남 소식입니다. 오늘 곳곳에서 강풍을 동반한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함안의 수박재배단지에서는 갑작스러운 돌풍에 비닐하우스 수십여 동이 피해를 입었습니다. 보도에 김준원 기자입니다.
비닐하우스가 원래 모습을 알기 힘들 정도로 심하게 찢겨 너덜거립니다. 쇠로 된 뼈대가 휘어져 버린 비닐하우스도 눈에 띕니다. 내년 초 출하를 기대하고 수박 모종을 심었지만 비닐이 뜯기면서 수백여 포기가 죽게 생겼습니다. 처참한 광경에 농민들은 망연자실합니다.
수박농사 20몇 년 지으면서 둘이 있으면 이리 당해보는 처음이에요. 속상하지, 그 뭐 전체적으로 하는 걸 뭐.
돌풍이 분 건 오늘 낮 1시 반쯤. 이곳 수박재배단지 비닐하우스 150여 동 가운데 3분의 1인 50여 동이 피해를 입었습니다. 피해액만 5천만 원. 모종 손실과 출하가 늦어지는 것을 고려하면 피해 규모는 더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작기가 좀 늦어짐으로 인해 가지고 소득면에서는 약 한 1, 20% 정도의 감소가 예상되어집니다. 작물에 약간의 피해를 입었던 부분은 영양제 살포 등으로 인해 가지고 생육을 좀 더 증진시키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함안군은 피해 지역에 강풍주의보가 내려지진 않았지만 순간 돌풍에 의한 것으로 보고 추가 피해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김준원입니다.
프로축구 경남FC 구단의 전 대표가 외국인 선수의 연봉을 부풀려 일부를 빼돌린 혐의로 검찰에 구속됐습니다. 경상남도는 검찰 수사 전에 경남FC 구단에 대해 감사를 벌이고도 이 같은 사실을 밝혀내지 못했습니다. 보도에 박상현 기자입니다.
부산지검 외사부가 안종복 전 경남FC 사장을 구속했습니다. 검찰은 안 씨가 스포츠 에이전트 45살 박모 씨와 짜고 외국인 선수의 몸값을 부풀려 선수에게는 계약 금액보다 적게 주고 나머지는 빼돌리는 방식으로 수억 원을 챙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검찰은 지난달 초 경남FC를 압수수색한 데 이어 에이전트 박 씨도 이미 구속했습니다. 안 씨가 2013년부터 2년 동안 경남FC 사장일 때 영입한 외국인 선수는 5명이고 이 가운데 4명과 계약을 했으며 이들의 연봉 총액은 8억 원 안팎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선수 출신인 안 씨는 외국인 선수에 대해 전권을 행사해 사무국도 선수가 결정되기 전에는 잘 몰랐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안 씨 측은 정상적인 절차에 따라 계약했다며 혐의를 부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검찰에 구속된 안 씨는 홍준표 경남지사가 경남FC를 승리하는 구단으로 만들겠다며 영입해온 인물입니다. 경상남도는 지난해 경남FC에 대해 특정 감사를 벌였지만 외국인 선수 영입 비리 의혹은 밝혀내지 못했습니다. KBS 뉴스 박상현입니다.
대한민국 글로벌 육성 축제로 선정된 2015 진주 남강 유등축제가 오늘 밤 화려한 막을 올렸습니다. 진주성과 남강엔 등불 7만 7천여 개가 불을 밝혀 가을밤의 정취를 더하고 있습니다. 송금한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어둠이 내린 진주 남강에 화려한 축포가 터집니다. 형형색색 불을 밝히고 강물에 떠있는 유등. 우뚝 선 5m 높이의 장승 유등이 익살스러운 모습을 뽐내고 진주성을 지키던 병사들이 용맹한 모습으로 화포를 쏩니다. 풍차와 영국 근위병 모습의 유등은 이색적입니다. 진주성은 400년 전 조선시대의 모습이 재현됐습니다. 진주대첩을 이끈 충무공 김시민 장군도 대형 유등으로 되살아났습니다.
볼 것도 많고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아이들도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요. 서진이 오늘 불꽃놀이 보니까 어땠어?
진짜 놀라고 재미있었어요.
진주 유등축제는 임진왜란 진주대첩 때 우리 군이 강에 등불을 띄워 군사 신호를 주고받았던 것에서 유래됐습니다. 지난해보다 4,000개 많은 7만 7천여 개의 유등이 불을 밝힌 이번 축제는 오는 11일까지 열립니다.
컨텐츠를 많이 이렇게 개발했습니다. 등 숫자도 늘리고 질적으로도 높은 향상을 했습니다. 앞으로 글로벌 축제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편 진주시는 올해부터 축제 자생력을 높인다며 자치단체 행사로는 드물게 성인 한 명에 10,000원의 입장료를 받기로 해 논란도 빚어지고 있습니다. KBS 뉴스 송금환입니다.
올해 남강유등축제엔 박원순 서울시장이 처음으로 방문했습니다. 축제 표절 논란으로 반목하던 양 자치단체는 상생하기로 협약을 맺으면서 유등축제가 한 단계 도약하는 계기가 될지 기대되고 있습니다. 최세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창희 진주시장과 박원순 서울시장이 나란히 유등축제장을 찾았습니다. 진주남강 유등축제가 시작된 지 15년 동안 서울시장이 진주를 방문한 것은 올해가 처음. 축제 표절 논란으로 대립하던 두 자치단체가 그동안의 갈등을 끝내고 서로 협력하자는 의미에서 박원순 서울시장이 먼저 유등축제 개막식에 참석했습니다.
박원순 시장은 앞서 진주시와 상생발전을 위한 우호교류 협약을 맺었습니다.
노력을 하고 있고요.
지역 축제와 관광자원 활성화, 우수 농특산물 직거래 확대, 시정혁신과 우수 정책 사례 정보 교류 등 5가지 세부 사항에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지하철. 제가 오늘 이 남강 유등 축제를 살펴보니까 정말 규모의 측면에서나 또 그 아름다움에 있어서 정말 탁월하다고 생각하고요.
진주시와 서울시의 갈등이 불거진 것은 2년 전. 서울시 등축제가 남강 유등축제와 흡사하다는 축제 베끼기 논란이 일면서 양 자치단체의 갈등이 고조됐습니다. 하지만 최근 서울시가 등축제 명칭과 내용 등을 변경하면서 양측이 화해하게 됐습니다.
서울시와 우리가 축제에 관해서 서로 교환도 하고 또 그 외에 좋은 정책이 있으면 서로 교환도 하고 우리 물산전을 서울에서 펼칠 수 있고 또 우리 유등도 서울에 전시도 할 수 있고.
이창희 진주시장은 다음 달 열리는 서울 비초롱 축제를 답례 방문할 예정입니다. 글로벌 축제로 도약을 준비하는 남강 유등축제가 이번 협약을 계기로 국내 대표 축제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KBS 뉴스 최세진입니다.
경상남도가 150개 학교에 대해 급식 감사를 하겠다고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경남교육청은 이미 도의회 급식특위가 행정사무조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중복감사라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송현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상남도가 학교 급식에 대해서 대대적으로 감사에 나섭니다. 오는 12일부터 두 달 동안 감사실 직원 20명을 동원해 150개 학교에 지난 2011년부터 4년 동안 급식 내역을 감사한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도의회 급식특위가 조사하고 있는 학교 103개는 제외하고 감사 대상 학교를 선정할 예정입니다.
종합감사가 지금 없습니다, 사실. 그렇기 때문에 뭐 인력의 운용하는 데는 별 문제가 없습니다.
경상남도는 특히 식재료를 구매하면서 부당 계약 사례가 있는지를 확인해 환수 조치를 한다는 계획입니다. 이에 대해 경남도 교육청은 즉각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도의회와 경상남도의 중복 감사라 학교 현장에서 부담이 클 수밖에 없고 교육부가 급식 조례의 상위법 위반 소지를 검토하고 있어 너무 성급하다는 겁니다.
당장 11월 12일이 우리 대입 수능일입니다. 수능일인데 지금 도의에서 행정사무조사를 하고 있는 마당에 도청까지 또 감사를 한다면 학교 현장에 어려움이 있고 혼란이 예상됩니다.
한편 경남도의회 급식조사특위 박춘식 위원장은 시기가 겹치는 점은 유감으로 생각한다며 특위 조사와 도청 감사는 별개라고 말했습니다. KBS 뉴스 송현준입니다.
농촌에서 주로 할머니들을 상대로 이른바 떴다방 영업을 해온 일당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공짜 물건이나 허위 광고로 유인해 3배나 비싼 가격에 팔았습니다. 보도에 김소영 기자입니다.
70, 80대 할머니 수십여 명이 모여있는 농촌의 한 사무실입니다. 50대 남성이 녹용을 손에 든 채 제품 설명을 이어갑니다.
눈이 침침하고 기관지 천식 갖고 계신 분들은요, 기침 나오시고 술 한 병 먹고 취하는 사람이 용두시잖아요. 두 병, 세 병 먹어도 안 취해요.
42살 김모 씨 등 7명은 이른바 떴다방을 운영하며 허위 과장 광고로 물건을 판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녹용과 동충하초 등 건강식품과 전기제품 등을 원가보다 3배나 높은 가격에 팔았습니다. 한 상자당 가격이 5만 원밖에 되지 않던 이 녹용 중탕을 피해자들은 18만 원이 넘는 가격에 노인들에게 판매했습니다. 7일 만에 피해자 50여 명에게 판매한 금액은 3,700여만 원. 물건의 효능을 턱없이 부풀리거나 저렴하게 파는 것처럼 현혹했습니다.
돈을 20몇만 원씩 한다 그는 거를 그리 깎아주니까 싸다고 이제 무조건 할매들은 싸다고 산 거지.
여성 노인들만을 노리고 남성이나 젊은 사람들의 출입은 철저히 차단했습니다.
설탕이나 화장지 같은 아주 값싼 치약이라든지 이런 물품을 제공하고 할머니들이 심리적으로 부담을 느끼도록.
경찰은 붙잡힌 일당이 합천과 거제에서도 홍보관을 운영한 정황을 포착하고 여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김소영입니다.
주요 단신입니다. 창원 물생명시민연대는 오늘 기자회견을 열고 마산 해양신도시의 주택용지 조성과 기존 도심과 중복되는 상가는 배제돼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시민연대는 또 창원시의 미래 생태 관광 자원이 될 인공갯벌 조성 면적을 충분히 확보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오늘 오전 10시 45분쯤 진주시 사북면의 한 도로에서 67살 정모 씨가 몰던 1톤 화물 차량과 66살 정모 씨가 몰던 승합차가 정면 충돌했습니다. 이 사고로 화물차 운전자 정 씨와 승합차 조수석에 타고 있던 65살 김모 씨 등 2명이 숨지고 두 차량의 탑승자 2명이 다쳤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승합차가 중앙선을 넘어 마주오던 화물차를 들이받은 것으로 보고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창원지법 제1형사부는 공무원에게 압력을 넣어 공사를 수주한 혐의로 기소된 심현보 전 진주시의회 의장의 항소를 기각하고 징역 1년 6월의 원심을 유지했습니다. 심 전 의장은 지난 2011년부터 2년 동안 진주시 공무원에게 압력을 넣어 아들의 업체에 52건 82억 원어치의 공사를 몰아준 혐의로 구속 기소됐습니다.
국무총리 소속 부마 민주항쟁 진상규명과 관련자 명예회복 심의위원회는 내년 3월 말까지 창원시와 5개 구청에서 3차 피해 접수를 받습니다. 신고 대상은 1979년 10월 16일부터 닷새 동안 경남에서 유신의 항거에 민주화운동에 참여하던 중에 피해를 본 사람들입니다. 또 경찰 등에 의해 수배나 연행, 구금됐거나 해직, 징계를 당한 경우도 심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 경남 지역에서 아동학대로 어린이 2명이 숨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중앙아동보호전문기관의 2015년 상반기 아동학대 현황을 보면 올해 상반기 경남의 아동학대 사례는 모두 387건으로 이 가운데 어린이 2명이 숨졌습니다. 아동학대 가운데 부모가 가해자인 사례가 288건으로 전체의 74%를 차지했습니다. 학교를 그만두려는 학생들에게 일정 기간 상담 등을 통해 다시 학교를 다니도록 유도하는 학업중단 숙려제 성과가 경남이 전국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교육부 국정감사 자료를 보면 지난해 경남에서 숙려제에 참가한 18,000여 명 가운데 97.2%가 학교로 복귀했습니다. 이는 전국 평균 81.9%보다 훨씬 높은 수치로 경남이 가장 효과가 큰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경남 소식이었습니다.